안녕하세요. 파파렛의 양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요, 밍키님 있죠? 네, 소개할게요. 밍키.
안녕하세요, 밍키입니다.
네, 아까 전에 저희가 이렇게 소개하는 영상을 찍다가 날아가 버려서 다시 찍는, 그냥 그거는 다시 안 찍고 거치대, 제 핸드폰 거치대를 소개를 할 거고요. <laughs> 밍키님의 자세한 설명은 제가 알려드리고요. 그 밍키님은 지금 유튜브를 영상을 찍고 계세요. 근데 하지 말고 <laughs> 하지 마죠. 그리고 밍키님은 제 친구고요. 밍키님도 구독자가 있으시고 유튜브를 <laughs> 하시는 분입니다.
9명.
네, 그러면 제 거치대 소개할게요. 제가 자, 이것인데요.
이거입니다.
이건 핸드폰 거치대라고 하기에는 핸드폰 거치대 그 뭐지? 핸드폰 거치대 그 뭐지? 그 스탠드 같은 건데요. 확대해드릴게요. 짠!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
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 이게
이거 왜 하는 거야? 근데 이렇게 왜 하는 거야?
사진. 이거 이렇게 있으면 여기 핸드폰을 여기다가 올려 이렇게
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이게 핸드폰이라고 치면 이렇게 딱 하는 거죠. 이렇게 거치는 거죠.
여기 렌즈.
이렇게 핸드폰 거치니까 핸드폰을 거치는 거예요, 그냥. <laughs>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라.
이렇게 돼 있어요.
저의 이 핸드폰 거치대는 소개가 끝났어요. 자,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해볼게요.
한번 껴볼게요. 한번 껴보자.
아니. 자, 소개 끝났습니다. 아니. 이거 한 번만 이렇게 소개해볼게요. 한 바퀴 돌려. 이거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
바이바이.